증가하는 전자폐기물 무시했다간 몇 년 안으로 지구 안에서 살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과학채널 호도토리. 전자폐기물이란 더 이상 가치가 없게 된 낡고 수명이 다해 폐기되는 여러가지 형태의 전기 전자제품을 뜻하는데요. 그렇다면 왜 이 전자폐기물들이 문제를 일으키게 될까요? 먼저 환경적 측면에선 전자제품에는 납, 수은, 카드뮴과 같은 중금속 유해물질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이 폐기물이 매립 또는 소각된다면 유해물질이 토양이나 지하수로 스며들어 심각한 환경오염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태웠을 때 발생하는 유독가스 또한 대기오염을 유발해 기후 변화에 영향을 줄 테지요. 또 인간에게는 유해한 영향을 미칠 수 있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수은 노출은 신경계에 심각한 손상을 줄 수 있으며 납은 어린이의 두뇌 발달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소각할 때 발생하는 다이옥신과 퓨란은 발암 물질로 알려져 있어 인류의 건강을 심각하게 위협하기도 한답니다. 그럼 전자폐기물 증가 원인은 뭘까요? 인공지능 기술 발전 같은 새로운 기술의 등장과 스마트폰, 컴퓨터 등의 신제품이 출시되면서 사람들은 제품을 갈아타게 되고 기존에 쓰던 제품은 결국 전자폐기물이 됩니다. 이로 인해 아직 사용 가능한 제품도 비교적 짧은 시간 내에 폐기돼버리지요. 또한 일부 전자제품은 처음부터 수리가 어렵게 만들거나 수리 비용이 새 제품을 구매하는 것보다 비싸기도 하고 전자제품이 광범위하게 사용되기 때문에 전자폐기물이 증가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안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첫째, 제품 수명 연장 및 설계 때 재활용 고려하여 설계하기. 둘째, 재활용 시스템 강화 및 중고 전자제품 시장 활성화. 셋째, 정책 및 법적 규제 강화, 국제 협력하기. 넷째, 불필요한 기기 구매 줄이고 최대한 오래 사용하며 재활용하기. 이상 과학 전문 유튜버 호도토리리리리리를 여슈 감사하오.